예, 반갑습니다. 코인투코인 구독자 여러분, 코인사부입니다. 자, 여러분들 요즘 또 매매 어떠십니까? 아마 최근에도 마찬가지로 좀 이제 하락이 좀 나와주면서 좀 많이 힘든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 뭐 계속적으로 하락이 나오다 보니 여러분들의 매매가 좀 많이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때 하락이 나왔다가 지지라인지 잡아주면서 반등이 나와주면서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올라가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여기서 이제 일론 머스크 나오고 쭉 뚫어졌다가 다시 한 번 더 하락이 나와주고 지라인지 잡아주면서 왔다 갔다 해주고 있는데, 제가 이제 저번, 그러니까 예전 영상에서 상승이 나오는 시장이 나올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제가 말씀드렸던 거와 반대로 조금 하락이 나온 다음에 지금 현재 조금 이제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저는 상승장이 나온다라고 계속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그래서 지금 시장이 잠깐 눌렸다 하더라도 상승장은 좀 많이 나올 겁니다. 근데 지금 현재 이 기본 흐름을 보시면 뭐 이제 다른 데에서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지금 현재 바이낸스 기준으로요. 바이낸스 기준으로 가격대, 이 지지라인대를 이탈하게 되면은 2000 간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뭐 그렇게 판단하기에는 너무 좀 애매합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 3200에 대한 기준이 도대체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겠고, 도대체 3200, 3000에 여기에 대한 기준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겁니까? 그거는 단순하게 본 지지라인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 가격의 형성 자체를 차트만 보고 판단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이래서 하락을 했다, 차트가 이래서 떨어졌다, 이거는 다 개소리고, 무슨 차트로 가요? 차트도 지표 중에 하나고, 사실 가격에 영향을 주는 것은 외부적인 영향이 훨씬 더 크죠. 근데 이제 외부적인 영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모르겠고, 찾기도 귀찮고 뭐 잘 모르겠고, 근데 이제 차트를 보니까 지지라인대가 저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으니까 3000, 3200으로 계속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이제 계속 또 하락이 나오니 신빙성이 있네? 믿을만하네? 이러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차트에 대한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데, 차트도 결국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매매에 조금 도움이 되라고 가격의 흐름을 보여주는 거지, 이 차트가 약간 이 가격 형성에 영향을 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이 차트를 통해서 예측만 해볼 뿐 실질적인 뭐 영향을 준다거나 그러진 않아요. 물론 이 차트를 통해서 세력들이 나갔거나 세력들이 들어왔거나 세력들의 매집의 흔적이라거나 이런 것들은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과 주가의 흐름으로, 이 가격의 흐름으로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데, 빠지는 이유가 차트 때문에 그렇다? 그건 다 개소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단은 어떻게 흘러갈지 좀 예상을 해보면, 지금 현재 좀 이렇게 눌렸다가 올라왔다가 다시 한번 더 눌러주면서 지금 이쪽 구간에서 지지라인 잡아주면서 하단과 상단에 박스권을 그려줄 듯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뭡니까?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을 주고 있는 흐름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눌렸다가 반등 나왔다가 저항 라인대에서 저항받고 눌렸다가 박스권에서 지지받고 다시 한번 더 올랐다가 박스권에서 저항, 눌렸다가 박스권에 지지 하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을 만들어 줄 겁니다. 기본적으로 가격 조정 이후에 기간 조정 주면서 한 번 더 횡보를 해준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상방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6,000, 바이낸스 기준으로는 6,000까지 회복이 가능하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업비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이제 가격 조정을 세게 주었죠. 가격 조정 세게 준 이후에 여기서 지난주에 잡아주면서 박스권 만들어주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줄 것 같은 흐름. 그리고 나서 한 번 더 반등이 온다면 업비트는 7,000까지 회복을 해줄 수 있을 만한 흐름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기본적으로 차트는 이렇게 해서 횡보를 하다가 반등이 나올 것 같은 흐름이다 라고 우리가 따져봤을 때 지금 이 비트코인에 대한 기준은 뭘까요, 여러분들? 지금 알트코인, 그러니까 이제 기본적으로 이 시장의 기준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비트코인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이 비트코인의 기준은 뭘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 비트코인의 기준은 기술력입니다. 어떤 기술력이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 블록체인 기술, 우리 실생활에도 들어와 있는 이 블록체인 기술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 사용을 하고 있어요. 저는 블록체인 안 하고 있는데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바로 은행 어플이 바로 블록체인 기술을 접목시킨 기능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무슨 이제 뭐 국민은행이나 뭐 기업은행이나 뭐 이런 데 쓰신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국민은행 어플로 들어가서 다른 은행의 계좌 잔고를 조회할 수 있거나, 또는 내가 국민은행에 들어가서 기업은행에 잔고를 조회하고 그 잔고를 이체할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돼 있죠. 그거는 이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기술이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여러분들 뭐 종목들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다른 종목을 사가지고 뭐 얼마 전에 샀거나 아니면 떨어지기 전에 샀거나 해서 아무튼 물렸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코인들을 정리하지 마세요. 왜 그러냐면 정리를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 계좌 손실이 나버리고 이 계좌 손실을 메꾸려면 뭐예요? 불장에 와야 됩니다. 하지만 불장에 안 오고 횡보장에 온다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의 원금 회복은 더 멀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이 블록체인 기술에 대한 우리 실생활에 더 들어와주는 흐름들, 더 접목이 되면서 더 널리 쓰인다라고 했을 때 이 비트코인의 가격은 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게다가 결제 기능까지 탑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최근 이제 대형 유통사라든지 이런 쪽에서 이 비트코인 결제에 대한 부분들을 검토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좋은 흐름이 나와주는 그림이 만들어줄 것 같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불장이 오기 전까지 여러분들 잘 버텨내셔야 되고요. 이 시장을 잘 버텨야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면서 앞으로 이런 시장이 안 올까요? 많이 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시장이 왔을 때 한 번 더 버텨낼 수 있는 그런 힘을 기르시려면 지금 시장 잘 버텨내시고, 만약에 혼자 버티지 못하시겠다 하신다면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이 톡방 링크를 타고 오셔가지고 저희 한 3,000명 계시거든요. 이 3,000명 분들과 같이 이제 멘탈 잡으시면서 대응하시면 여러분들 혼자 대응하시는 것보다 훨씬 좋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여기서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실시간 스트리밍 방송이 있으니 이따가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